안녕하세요. 수인리얼TV 수인입니다.
루루입니다.
네, 오늘은 루, 박루루님과 함께 한번 급못타를 깨볼 건데요. 저는 진짜 타워를 못해서 오늘은 루루님이 깨주신다고 합니다. 첫 번째 목표는 노란색까지 가도록 할게요.
예, 맞아요. 제가 네 명인가? 세 명인가 이렇잖아요.
네, 구취자가 세 명이요?
네.
어, 옛날에는 그랬는데 다시 돌아왔는데요.
저는 아직이에요.
이백팔십삼 명으로. 네, 여러분, 이 영상이 올라가고 있을 때는 저, 저희 구독자가 이백팔십삼 명이라는 것, 더 줄거나 더 늘 수도 있습니다.
<laughs> 어차피 배속을 할 거라서.
자, 배속 안 하고 그냥 자막을 넣을 거예요. 편집하고.
그렇고. 아! 모아보기. 여러분, 노란색까지 왔어요.
네, 그러면 오늘 일 일차는 끝내는 건가요?
네, 그럼 이따 봐요.